아, 엠블럼. 아, 엠블럼 미쳐버리겠다. 요거 갈아버릴까? 여러분들? 이거 갈고, 이거 엠블럼 한번 해볼까? 어? 화염술사 또 사면 되잖아. 자, 갈아버려. 이거 갈자. 분해. 자, 엠블럼 let's go. 자, 진짜 떠라. 진짜, 제발, 전설! 여러분, 제발, 나 이거 성공하게 해줘, 제발. 제발. 아, 지혜로움, 아니, 지혜로움 말고, 제발, 현란함 주세요. 현란함 주세요, 제발. 아니, 그냥 전설만 주세요. 제발. 아이씨, 촉매도 없네, 씨. 전설! 촉매가 없어. 촉매 없어. 아, 촉매를, 잠깐, 내가 촉매를 살 수가 있나? 잠깐만. 나 1300 있어. 잠깐만. 이거잖아. 3000포인트. 한번 사자. 자, 열어. 7개! 7개! 와우! 야, 미쳤다. 야, 7개 미쳤다. 야, 7개가 뜬다고? 야, 7개가 뜬다고? 야, 이거 확률. 와, 2.5%. 와, 지렸다. 2.5% 지렸다. 와, 미쳤다. 야, 잠깐만. 이것 때문에 이거 안 뜨는 거 아니야? 어? 야, 잠깐만. <laughs> 아빠 조용히 해. <laughs>
그거 되지 마, 아빠.
야, 이거 안 뜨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아, 제발. 아, 제발, 씨, 제발 떠라, 제발. 아, 제발 떠라, 이씨. 제발. 제발. 아니야, 뜰 거야. 뜰 거야. 뜬다. 연속으로 운 가자. 아니야. 이 운을 이어서 간다. 자, 여러분. 제발. 자, 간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강렬함. 아, 씨. 아, 강렬함이야, 왜? 아, 왜 강렬함이야? 아, 진짜. 아, 왜 강렬함이냐고. 아, 미쳐버리겠네.